자, 우리 베르지아 캐리어의 가장 큰 장점 이거죠. 짜란! 이대로 꺼내서 여기 씻을 거 다 들어있죠, 여러분? 이거를 그대로 욕실에 갖고 와서 걸어두고 쓰는 거예요. 따란! 너무 편하죠? 그리고 스파 가거나 이럴 때 그냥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해서 들고 가는 거예요. 짜란! 너무 편하죠? 베르지아에서도 이 수납 파우치가 나왔는데요. 이 파우치가요, 여러분 너무너무 좋은 게, 저 이거 보고 너무 놀랬잖아요. 이게 여러분 이렇게 열잖아요? 그러면 따라 열어서 이제 네이비 색깔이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풀어서
Georgie loves castles. Everyone loves castles.
짜란!
Train journey.
짠! 와, 준이야 이거 봐.
와.
신기하지? 이대로 갖고 와서 걸면 되는 거야. 옷 다 차곡차곡 해서. 좋다! 여러분, 베르지아 4단 압축 파우치고요. 기존의 베르만 캐리어의 파우치는 그냥 2단으로 되어서 이렇게 부피를 반으로 줄여줬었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는 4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머리를 딱 빼서 놓잖아요. 그러면 쭈루루루루루루 차곡차곡 넣어지고, 여기에 보시면 이 벨크로가 있거든요. 벨크로를 딱 잠그고 당겨. 여기도 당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조금 이렇게 넣어주고 나서 닫으면 끝인데요, 여러분. 너무 좋지 않으세요? 옷 정리할 필요가 없어. 그리고 구김도 덜 가요. 이렇게 얇게 넓게 개어가지고 넣었더니 휘하 옷이 구김이 거의 없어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됐죠? 여기에서 압축을 한 번 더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여기 잠궈주면 짜란! 잘 넣어가면서 압축을 한 번 더 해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부피가 확 줄었어요. 또 반으로 줄었죠, 여러분? 사방으로 이렇게 잠궈주는 거예요. 여기 안 찝히게 조심해서 이렇게 반으로 줄었어요. 그 많던 옷들이. 짜란! 그리고 요거는 캐리어에 이렇게 걸 수도 있거든요. 짠! 어떠세요, 여러분? 죽이죠? 자, 내리면 쪼로로로로로 됐고, 여기에서 닫아서 벨크로를 당기고, 여기도 닫아서 벨크로를 당겨주고, 그러고 나서 닫고, 여기에서 반으로 줄일게요. 짠! 아주 쉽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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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이지 않고 그냥 쑥쑥쑥 들어가요. 짠! 부피가 반으로 줄었습니다, 여러분. 짜란! 요 아이 역시 뒤에 가방에 걸 수가 있어요. 짠! 너무 좋죠?